그래서일까요? 교권 침해를 당한 선생님들이 정작 보호나 구제를 받기 위해 택한 건 사보험이었습니다. MBN 취재진이 교권 침해 피해를 보장해주는 보험과 관련한 자료를 다 살펴봤더니 가입자 수는 다섯 배 넘게 늘었고 실제 피해가 인정돼 지급된 사례도 벌써 백 건 가까이 됐습니다. 국가보험이 따로 있지만 여기 기댈 수도 없고 따로 사보험을 들어야 교단에 설 수 있는 현실, 이혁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서이초 사건 이후 공론화되는 교권 침해. 잇따른 폭언과 성희롱은 물론 학부모 갑질 등에 대한 대응을 교사들이 사보험에서 찾는 사례가 많아 가입 내역을 살펴봤습니다. 지난 이천십팔 년 천사백 명 정도던 가입자 수는 현재 팔천 명을 넘겼습니다. 실제로 교권 침해로 보험금을 지급받은 사례도 있습니다. 지난해 지급 사례는 총 구십칠 건이었는데 올해만 벌써 구십오 건이고 육 년간 보험금이 지급된 교권 침해 유형을 보면 학생은 폭언, 학부모는 명예훼손이 대표적입니다.
그런 분들을 만나니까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 해에 없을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요. 그 저희가 좀 적극적으로 보호받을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.
소송에 휘말리지 않을까 하는 걱정에 오 년째 보험료를 내고 있는 교사도 있습니다.
그런 지침이나 이런 게 구체적인 법률이 없는 상황에서 사실 개인이 할 수 있는 거는 개인 간 소송밖에 법률 대리인을 선임하는 게 중요하고 비용적인 문제가 제일 크잖아요.
학생과 학부모의 교권 침해 순간부터 대응까지 교사 혼자 책임져야 하는 현실에 학교나 교육청 등의 중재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또 교권보호위원회에서 교권 침해를 인정받아야만 지원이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점도 보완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뒤늦게나마 학교와 교육청에서 교사가 민원이나 아동학대 신고 등에 보호받을 수 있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. MBN 뉴스 이혁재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주하입니다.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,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